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1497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2022년 12월 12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2년 11월 19일입니다. 오늘 명식 임인년 임자월 기해일이 되겠고요. 일진은 기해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은 일간은 기토일간이 되겠고, 기토일간이 태어난 월령 자월이 되겠습니다. 자월에 기토가 태어나게 되면 사주를 어떻게 배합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일간이 되겠고요. 일간이 어느 월령에 태어났느냐를 놓고 사주를 보게 되는데, 오늘 일간이라고 하는 것은 10개의 천간 중에서 여섯 번째 천간인 기라고 하는 천간이 되겠고, 이 기라고 하는 천간 음양 오행, 오행으로 구분하게 되면 어저께 무토와 마찬가지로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토라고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고요. 역시 토라고 하는 것은 흙의 기운을 말하는 것이고, 중성, 양도 아니고 음도 아닌 중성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토의 기운이 되겠습니다. 자, 이 기토라고 하는 것을 다시 음과 양으로 구분하게 되면 기토라고 하는 것은 음토가 되죠. 자, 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 어저께도 설명드렸지만 음은 양이 없으면 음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양 또한 음이 없이는 양이 존재할 수가 없죠. 남자는 여자가 있어야 존재하는 것이고, 여자 또한 남자가 있어야 서로 존립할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음양은 서로 대조되고 대비되는 개념 같지만은 솔직히 내밀하게 따져보면은 서로 의존하고 서로 공존하는 관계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무토 다시 한번 공부를 하게 되면, 무토라고 하는 것은 같은 흙이고 같은 중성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이지만 무토라고 하는 것은 토 중에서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음양의 조화가 이렇게 맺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양의 기운과 음의 기운. 그래서 무토라고 하는 양토는 양의 기운이라고 하는 것은 크고 넓고 깊고 웅장하고 방대한 그런 개념이 되는 것이고, 음은 이라고 하는 것은 양에 비해서 작고 아담하고 낮고 좁은 작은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토라고 하는 것 어저께 비유할 때 고황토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고, 산이라든가 산맥이죠. 산은 그냥 하나의 산이고, 산맥은 그 산이 길게 쭉 펼쳐져 있는 것을 산맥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또는 구릉이라고 또 이렇게 표현하고요. <clears throat> 또는 넓은 평야라든가 광야 같은 그런 방대한 개념의 토가 바로 이 무토이면서, 무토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크게 큰 토이기 때문에 후중한 성격, 그래서 무토가 신왕하게 되면 무토라고 하는 것은 갑목으로서 소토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고요. 반대로 오늘 공부하게 되는 음토인 기토라고 하는 것은 고황토가 아니라 전원토라고 합니다. 전원토, 전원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우리 전원일기의 그 전원이죠. 밭전자에다가 동산원자죠. 작은 텃밭 같은 것, 작은 과수원 같은 것 생각해도 되겠고요. 담장토라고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장토, 성장토는 아마 무토를 성장토라고 하는 것이고, 담장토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기토라고 이렇게 하는데 담장 안에 작은 텃밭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분토라고도 하죠. 분토, 작은 동이 안에 담겨져 있는 토, 즉 화분 속에 담겨져 있는 토를 분토라고 하죠. 그래서 무토는 왕하면 후중해지기 때문에 갑목을 취용해서 소토 소벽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기토는 작은 토이기 때문에 갑목, 을목 등등 목이 많아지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기토는 작은 토이기 때문에 목이 많아지게 되면은 토가 산토가 된다거나, 여기서 산토라고는 흩어질 산자를 의미하죠. 흩어질 산. 그래서 산토가 되거나 아니면 박토가 된다라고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한자를 보게 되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산토, 박토 또는 이건 산토고요. 박토라고도 이렇게 표현하죠. 박토, 열불박. 토가 얇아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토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 너무 무토처럼 후중할 필요도 없지만 어느 정도 토가 존립을 해야 되는데 너무 목의 기운이 많아지게 되면은 토가 흩어져서 날아가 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기토는 목이 많아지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그러한 것이 되겠고요. 기토라고 하는 것은 작은 텃밭과 같고 그 텃밭 안에는 이미 작은 씨앗이라든가 종묘라든가 이런 것이 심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토라고 하는 것은 얼지 않도록 따뜻한 온기 따뜻하게 해주거나 해주고죠. 주거나가 아니라 그 다음에 계수라고 하는 것으로서 기토가 마르지 않도록만 해준다라고 하면 화초가 심어져 있는 텃밭, 화초가 심어져 있는 화분에 있는 그 작은 비옥한 토가 아주 양질의 그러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차이가 있다라고 하면 무토라고 하는 것은 갑목을 취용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기토는 병화계수를 이렇게 우선적으로 취용한다. 병화를 우선적으로 취용할 때는 해자축월이라든가 신유월 같이 금수가 왕할 때는 화를 먼저 취용하고요. 계수를 취용할 때는 어떤 때, 특히나 이제 4, 5, 미월 같은 때 또는 수기가 부족할 때는 계수를 먼저 취용하게 된다 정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기토일간이 태어난 월령 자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월이라고 하는 건 일단 절기로는 대설과 동지로 구분되어 있다. 대설이 되어야지만 해월에서 자월로 넘어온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절로 놓고 봤을 때 해자, 축, 월 중에 자월은 한 축이 되죠. 해자, 축월, 동절, 겨울이 되는 것이고, 특히나 해월은 입동이 되면서부터 초동, 초겨울이지만 자월은 중동이라고도 이렇게 표현하죠. 중동, 저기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중동이 아니라 버금중자를 써서 수기가 가장, 음기가 가장 왕성한 시절이 바로 자월이고요. 그 다음에 해자, 축월이 모두 수왕절이 되는데, 이 자월이라고 하는 것이 수가 가장 왕성한 수의 여기가 제왕지가 된다라고 해서 자월의 수가 굉장히 왕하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는데, 자, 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물사로 보면 물이죠. 물. 그래서 해월, 자월, 축월에 수가 많아진다라고 하는 뜻, 물이 많아진다라고 하는 뜻으로도 볼 수가 있는데, 그 물이 겨울에는 어떻게 되죠? 결빙되죠. 결빙, 얼게 됩니다. 겨울 해자 축월에는 모든 것이 얼게 됩니다. 나무도 얼고요, 물도 얼고, 금도 얼고, 사람도 달달달달 사시나무처럼 떨게 만드는 그런 계절이 바로 이 해자축월의 그런 혹한의 그런 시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해자축월 수가 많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기온이 그만큼 하강한다, 몹시 춥다, 엄동설한이다라고 하는 뜻을 명심해 두시고, 해자축월의 예를 들어서 천간에 임수라든가 계수 같은 것이 투출을 하게 되면 물이 많아지는 개념으로 또 볼 수 있지만 결국은 보다 기온이 하강해서 더욱더 추워진다. 엄동의 그러한 한기가 더욱더 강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해자축월에는 반드시 조후라고 하는 개념이 필요하죠. 조후. 이때 이 해자축월의 조후는 차가운 그런 혹한의 차가운 기후를 갖다가 따뜻하게 해준 것을 말하는 것이고, 반드시 어떤 일간이든 간에 병화 또는 정화라고 하는 화가 있어서 따뜻하게 해줘야 되는데, 조후를 할 때는 정화보다는 병화를 우선해서 쓰게 되고, 만약에 병화가 없는 경우에는 부득이 정화를 쓸 수도 있겠으나 정화를 쓰는 것은 공력이 그만큼 떨어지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월은 수가 왕한 수왕절임에 반해서 오늘 일간 기토라고 하는 일간인데, 토라고 하는 것은 자월이면 여기가 절지 태지가 되죠. 절태지에서 태지가 됩니다. 매우 신약한 그런 구조가 되는 것이고, 일간이 약한데 수가 왕하면 어떻게 됩니까? 일간이 약하고 신은 재다 신약한 사주국세, 이건 좀 이따 또 설명드리겠지만 이러한 구제가 되죠. 그래서 일간이 약한데 재성을 감당할 수도 없고요. 자월에 춥기 때문에 기토라고 하는 것이 어떤 토가 된다? 얼어붙은 동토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자월에 기토가 태어났다. 자월에 어저께처럼 무토가 태어났다. 눈을 씻고 뭘 찾아봐야 된다? 병화가 있는지 없는지를 일단 찾아본다. 병화 없으면 정화라도 상관없고요. 천간에 병정화가 없으면 지지로 4화라든가 5화 정도 이렇게 있어주는 것이 필요하고, 미중정화, 술중정화는 크게 의미가 없다. 가장 좋은 것은 병화가 천간에 투출하고 지지로 인사 5등의 뿌리를 둘 수만 있다라고 하면 가장 이상적인 사주 배합이 되는 것이고, 일단 천간에 화가 있는지 없는지 보는 것이 필요하다. 이때 병화 자체도 토도 자월에 <clears throat> 절지라서 매우 약하지만 화도 자월의 절지 태지가 되기 때문에 화토가 모두 약합니다. 이런 경우에 예를 들어서 저기 무토처럼 갑목이 있어서 병화를 보좌해 주는 것도 물론 좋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이 기토 입장에서는 목이 많아지는 것 별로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갑목의 천간을 투출하기보다는 지지로 사화라든가 오화 등의 병화가 뿌리를 두는 것이 가장 좋고요. 아니면 인목 같은 것이라도 있어서 병화일간이 뿌리를 두는 것이 좋다. 사화, 오화를 본다라고 하는 뜻은 병화만 여기에 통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일간 자체도 사화, 오화의 생을 받으면서 뿌리 통근을 할 수 있으니 병화가 천간에 투출하고 지지로 사화, 오화를 보는 것이 제가 봤을 땐 가장 이상적인 사주 배합이 아닐까 생각하고요. 또 천간에 임수 투출되면 좋을까요? 나쁠까요? 임수 이렇게 투출하게 되면은 이거는 기토 탁임이라고 생각, 기토 탁임이 아니라 이건 기토 입장에서 생각해야지 임수 입장에서 생각, 기토 입장에서 임수 탁하였든 말든 뭔 상관입니까? 그죠? 기토 이거는 탁임이라고 보는 것이 아니고요. 사수 동류, 물이 너무 많아져서 물이 임수가 범람을 해서 기토가 휩쓸려 내려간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런 경우죠. 한강 예전에, 지금은 많이 정화가 되어 있지만 옛날에 한강 주변, 북한강 이쪽 주변에는 강 옆에 농사 짓는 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거기서 텃밭이라든가 하우스 재배 같은 거 많이 하게 되는데 비가 많이 와서 뭐 북한강이라든가 남한강이라든가 범람을 하게 되면 그 주변에 있는 논밭을 다 휩쓸고 지나가죠. 그게 바로 사수동류라고 하는 거예요. 기토탁임이 아니라 사수동류라고 하는 것. 임수가 자월에 투출하게 되면 이건 사수동류가 되는 것이고요. 계수가 투출하게 되면 이때는 뭐 계수가 뭐 기토를 뭐 사수동류할 정도는 아니지만은 계수가 투출하게 되면 기온이 어떻게 된다? 크게 하강, 물론 임수 투출을 해도 기온은 하강하게 되어 있고요. 만약에 병화, 또 병화를 용신으로 쓸 때 임수 계수가 천간에 투출하게 되면 이것은 기온도 떨어뜨리는 역할을 하지만은 이 용신으로 써야 되는 병화를 갖다가 극하게 되는 것이니 자월의 기토는 천간으로 임계수가 투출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만약에 임수 또는 계수가 투출하게 되면 무토라, 비견겁재인 무토 또는 기토로서 그 수를 제거시켜주는 것이 바람직하다 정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주를 볼 때는 뭐 신살이다, 뭐 삼재, 공망 이런 것 등등등등 많이 보지만 이러한 이치를 모르고 그냥 삼재, 공망, 신살 이런 거 보면은 사주를 제대로 볼 수 없게 된다 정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오늘의 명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기토일간이 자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일단 격국이라고 하는 것 살펴보게 되면, 자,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를 살펴 사주 8글자가 어떻게 배합되어 있느냐, 어떻게 배합할 것이냐를 이렇게 놓고 보는 것인데, 일간 기토라고 하는 것은 음토가 되는 것이고, 월지에 있는 자수는 몸체는 양이지만 쓰는 것은 음으로 쓴다. 체양, 용, 음으로서 자수는 원래는 양이지만 음수가 됩니다. 그래서 음 대 음의 관계가 성립이 되죠. 기토가 원령에 있는 수를 극하는 관계죠. 토극수의 관계가 되니 내가 극하는 아극자가 됩니다. 아극자. 아극자 다른 말로 육친으로 보면 식상이 아니자, 아극자는 식상이 아니라 재성이 되는 것이죠. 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관리하고 내가 통제하는 것으로서 재성은 재물도 되고요. 그 다음에 유흥오락도 되고 인기도 되고 남자 입장에서는 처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재물의 근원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재성은 다시 둘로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정재라고 하는 것과 정재와 편재라고 하는 것으로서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 정재라고 하는 것 바른 처, 바른 재물, 편재는 약간은 일확천금과 같은 재물 또는 본처가 아닌 그런 세컨 이런 걸로도 이렇게 많이 살펴보게 돼서 편재를 좋게 보지 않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정자 들어가는 정재보다는 편재가 오히려 낫다고, 편재 있다고 해서 무조건 바람핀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정재든 편재든 일단 나한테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놓고 보는 것인데, 오늘은 음토가 음수를 받기 때문에 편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기토가 자월에 태어나면 편재격이 되는데, 자, 자월은 수가, 재성인 수가 왕하고 일간 기토는 약하죠. 신약, 재, 왕한 사주, 재다 신약한 그런 사주가 되는 것이니 약한 일간이 많은 재물을 감당할 수 없다. 원령의 재성이 있다고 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 그 많은 재성을 내가 감당할 수 있었을 때 재물을 내가 얻게 되는 것이니 반드시 약한 일간을 도와줘야 된다. 일간을 도울 땐 생조해주는 방법 또는 방조해주는 방법인데, 생조는 인성으로 하는 거고요. 방조는 비견, 겁재로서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 또 한 가지, 자월은 엄동설한이 되는 것이니 만약에 화가 없다라고 하면 기토가 어떤 토, 동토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화를 얻어서 조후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일간을 돕고 조후할 수 있는 것, 이거는 비견겁재보다는 인성인 화를 얻는 것이, 그래서 일거양득이 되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것이다. 반드시 화는 뭘 좋아한다? 병화를 좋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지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지 해수를 이렇게 봤습니다. 해수, 자, 시자를 썼네요. 해자를. 자, 해수를 이렇게 봐가지고 기해일주가 되죠. 자월에 다시 해수를 보게 되면 수가 더욱 많아지게 되고 재성이 더욱 많아지니 재다신약은 더욱더 심각한 재다신약, 신약 재왕이 되는 것인데, 겨울에 수가 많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물이 많아진다라고 하는 개념이 또 해당이 될 수 있겠지만은 기온이 더 떨어진다라고도 볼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월간의 임수 또 투출되어 있고요. 연간의 임수가 또 투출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솔직한 말로 웬만하면 이건 종격을 이루는 것이 좋습니다. 재성으로 종하죠. 기명, 종, 종재격으로 이렇게 가는 것이 좋긴 한데 사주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종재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좀 봐야 될 것인데, 만약에 이런 경우에 종재가 되기 위해서는 화를 봐서는 안 되고요. 토를 봐서도 되지 않습니다. 목은 보는 것은 나쁘지 않습니다. 목은 왕수의 기운을 설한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보게 되는데, 만약에 종격이 되는데 기명, 나를 버리고 종하는 것인데 화가 있게 되면 내가 나를 버렸는데 나를 자꾸 생조해. 너 그러면 안 돼. 너 종하면 안 돼. 막 이러는 것이고, 토가 있으면 일간이 뿌리를 얻게 되면 종이 되지 않는다. 종한다 하더라도 이거는 가종격이라고 해서 파격이 될 수밖에 없죠. 종하려면 깨끗하게 종하는 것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연지를 보게 되면 인목이라고 하는 것이죠. 인중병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종격이 되더라도 썩 좋게 보기는 어렵다. 인중병화가 있기 때문에 원래 수로 종할 때는 화토를 봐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암장되는 화가 있기 때문에 역적이 숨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같은 명식은 저 인중병화 있으면 저는 종격으로 절대 보지 않습니다. 일간 기토가 뿌리를 둘 수 있는 곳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떤 분들 자꾸 인중무토 얘기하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인중무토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간 기토가 턱끝만치도 뿌리 둘 것이 없죠. 이걸 고립무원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고립되어 있는데 누구도 나 하나를 거들떠보지 않는다. 겨울이라 춥죠. 누구 하나 핫팩 하나 주지 않죠. 누구 하나 순댓국 하나 사주지 않습니다. 외롭고 쓸쓸하고 힘들어 죽겠는데 누구 하나 소주 한 잔 사주지 않습니다. 생시에서라도 반드시 기토일간을 도와줄 수 있는 글자를 얻어야지만 이 기토가 존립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갑자시를 보도록 하죠. 갑자시. 자, 갑자시가 되게 되면 갑목이 도출되어 있습니다. 갑기 합, 이거 뭐 합합격으로 갑기 합해서 수로 종한다 이런 개념보다는 역시나 인중병화 있으면 이거는 종격으로 되기는 어렵고요. 이 왕한 재성이 관을 이렇게 생각하죠. 갑기 합해서 합을 하려고 하는데 이 기토가 뿌리가 없기 때문에 합한다 하더라도 이거 좋지 못하죠. 이거 토가 수에 의해서 사수동류가 된다 그랬죠. 위장병, 신경성 위장병 매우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을축시가 되게 되면 축토의 간신이 이렇게 뿌리를 두긴 둡니다만은 자월의 해수 축토 오보죠. 이거 방합이 됩니다. 방합이 돼서 계자축 완전한 방합을 형성하고요. 그 다음에 임수 두 개가 천간에 투출을 하죠. 을목이 얘를 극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땐 그냥 이건 종해야 돼요. 종해야 돼. 근데 가종이 되죠. 가종. 그래서 이거는 매우 좋지 못한 종격도 가종이 되고, 이건 뭐 제가 봤을 때는 일축시 같은 경우는 차라리 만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병인시 같은 경우에는 천간에 병화가 도출되어 있습니다. 이 병화가 수생목 목생화에서 이 화가 나를 생리해 주죠. 조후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물론 인성이 있어서 나를 따뜻하게 해주고 나를 생해주는 건 좋지만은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일간 자체가 뿌리가 없다. 매우 정신적으로라든가 매우 육체적으로라든가 심신이 약한데 그냥 엄마가 나를 도와준다. 이 정도 개념이죠. 이거 예를 들면은 이렇게 태어났는데 좀 자기 구실, 사람 구실 좀 하려고 하면 대운이 이 정도는 가야지 볼 수가 있겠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만약에 이날 뭐 병인이라든가 정묘 이렇게 태어나게 되면 이거는 어렸을 때 부모님이 좀 잘 신경 써서 키워야 되는 그런 사주 국세가 되는 것이고, 무진 가게 되면 기토가 그래도 진의 뿌리를 둘 수 있습니다. 무토의 도움도 얻을 수 있습니다. 무토가 진의 통근해서 임수를 좀 재해주는 역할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무진시도 제가 봤을 때는 썩 나쁜 것은 아니지만은 이거는 조후가 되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겠죠. 그래서 이 생시가 오게 되면 반드시 화운을 만나서 조후가 되면 좀 나쁘진 않을 것 같지만은, 그러면 병인시가 좋을까요? 무진시가 좋을까요? 제가 봤을 땐 그래도 화를 얻는 쪽으로 좀 생각하는 게 좋긴 한데, 그러면 아기가 너무 약해진다라고, 사주가 너무 약해진다라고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기사시 보게 되면 이거는 골로선 안 되는 사주가 됩니다. 왜냐하면 사화의 기토 뿌리를 둘 수는 있다 하더라도 이건 사의 상충이 되면 이 사화가 완전히 깨박살이 나기 때문에 차라리 안 보는 것이 더 나을 것이고요. 이거는 좌우충은 되지 않습니다. 떨어져 있기 때문에 충은 되지 않는데 기토가 오의 뿌리를 두죠. 경금이 두출해서 수를 생각하게 되니 이것도 사수동류, 수가 너무 왕해서 문제가 되는 것, 반드시 운은 화토 운으로 가는 것이 좋은 것이고, 임신, 계유시, 을해시 다 피해야 될 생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부득이 만약 아이를 낳는다, 병인시 정도, 무진시 정도, 경오시, 신미시보단 차라리 경오시가 더 낫지 않을까. 왜냐하면 미중 정화는 조가 안 되고요. 오중 정화는 조가 되기 때문에 차라리 둘 중에 하나를 고른다고 하면 저는 오시를 고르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리고 미시가 되면 해미 합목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오시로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요. 삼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일간 기토가 너무 뿌리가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환경이기 때문에 조금은 좀 생각을 해볼 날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